안녕하세요, 아이즈매거진 구독자 여러분, 에디터 주댕입니다. 오늘은 다양한 슈즈 정보들이 많이 많이 들어왔어요. 오늘에서야 패션 라이프스타일 매거진으로서 역할을 하는 기분? 여하튼 지금 가장 핫한 이슈들 바로 소개해보겠습니다. 컨버스와 피어 오브 갓이 새로운 협업 제품 척 테일러 칠십 하이를 출시합니다. 클래식한 무드를 자아내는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뒤꿈치로 이어지는 긴 shoelace. 오는 삼, 사월 중 글로벌 런칭 및 한국 발매 예정이며 가격은 십삼만 원대입니다. 예전에 중학교 고등학교 때 신었던 그 신발끈 뒤쪽으로 그렇게 묶었던 거 생각나는 그런 슈즈네요. 릭 오웬스 컨버스 같은 느낌도 나고 말이죠. 아무튼 요즘 컨버스 일 잘해. 나이키와 매튜 윌리엄스의 협업 줌 엠엠더블유 포의 새로운 colorway가 공개되었습니다. 현재까지 공개된 컬러는 블랙과 베이지를 포함해 총 세 가지인데요. 날렵한 비주얼의 어퍼와 스포티한 느낌의 모양으로 컬렉터들의 소장 욕구를 일으키는 제품입니다. 다시 한번 chunky shoes 붐을 일으키는 대표주자가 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면은 전족이나 나막신 같은 나이막신. 나이키 에어포스원과 블레이저 미드 스케치가 공개되었습니다. 두 모델 모두 화이트 컬러의 외곽에 펜으로 그려진 듯한 swoosh와 문구가 새겨진 것이 특징. 가격은 각 한화 십삼만 원대와 십이만 원대로 책정되었습니다. 이거 그냥 포스미드 저한테 가져오세요. 제가 그냥 거기다 swoosh 그려드리고, 그리고 저는 만 원만 받을게요. 창조경제. 라프 시몬스가 미우치아 프라다와 공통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프라다 그룹에 합류하였습니다. 그의 첫 쇼는 오는 구월 프라다 이십일 봄, 여름 컬렉션에서 공개될 예정으로 이천십팔 년 캘빈 클라인에서 계약 기간을 남겨둔 채 떠난 그가 과연 어떤 컬렉션을 선보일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감각적인 디자인의 정수를 보여주는 라프마 프라다는 과연 어떤 느낌일까요? 라라라프마 궁금해 허니. 아 씨. 애플이 에어팟 프로보다 더 저렴한 가격에 에어팟 프로 라이트를 선보일 전망입니다. 주요 기능인 noise cancelling이 장착될 예정으로 에어팟 프로 라이트가 아닌 삼 세대 에어팟일 수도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제작이 늦어져 정확한 출시일은 아직 정해지지 않은 상황이나 올 하반기부터 생산될 예정으로 보입니다. 코로나십구의 현황을 알려주는 코로나나우 개발자 대구시 수성구 고산중학교 삼 학년 최영빈, 이창현 군이 포털사이트가 낳은 수익으로 대구시에 마스크를 기부할 계획을 밝혀 화제입니다. 이에 대해 그들은 마스크가 필요하지만 살 여력이 안 되는 사람들에게 기부하고 싶다며 의견을 전했는데요. 모두가 힘든 시국, 따뜻한 소식에 전 국민의 감동 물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친구들이 많이 있어서 더 살기 좋은 대한민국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렇게 따뜻한 소식들을 전해드리면서 힘을 드릴 수 있을까요? 이렇게 가슴 따뜻한 훈훈한 뉴스들로 가득했던 이번 아이뉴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유익한 정보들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